안녕하십니까. 경영학 박사이면서 현재 법무법인에서 손해사정사로 근무 중인 이윤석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주제는요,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가 있을 때 후유장애는 어떻게 인정이 되는지 실제 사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컨텐츠의 특이한 점은 실제 판례에서 나왔던 감정사례, 극과 극의 감정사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걸로 판단됩니다. 먼저 리스프랑 관절이 어딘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분은 저희가 실제로 처리했던 사례인데요. 최근에 처리가 됐습니다. 이분에 대한 사례도 다음 편에 올릴 텐데, 다음 편에 이렇게 영상이 끝날 때 보면 이렇게 끝나는 링크를 제가 항상 걸어 놓거든요. 이 다음 편에서 이렇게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로 이렇게 수술을 하셨어요. 리스프랑 관절이 어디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발등뼈 있죠? 이 발가락뼈 말고 위에 있는 발등뼈와 이 족근골이 만나는 곳을 우리는 리스프랑 관절이라고 합니다. 뼈하고 뼈가 만나니까 관절이라고 하죠. 근데 문제는 이 부분이 골절 및 탈구가 발생하면 이 관절 부위에 관절염이 잘 발생해요. 사실은 관절염이 잘 발생하는 건 사실인데, 우리 맥브라이드 평가표라고 하는 건 노동능력 상실률을 따지게 돼 있거든요. 이 퍼센트로 따지는데 대부분 각도 제한만 인정합니다. 각도 제한. 그럼 예를 들어서 발가락뼈가 골절이 됐으면 발가락 여기 관절 관절이 꺾이는 거, 이 각도를, 각도가 제한 있는 거에 따라서 노동능력 상실률이 인정이 되거든요. 근데 이 리스프랑 관절은 우리가 일부러 꺾을 수 있는 관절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맥브라이드 평가 방식에서 정확하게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로 인해서 이런 게 발생했을 때 장애율 몇 프로다 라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극과 극인 판례를 좀 준비했습니다. 잘 보시죠. 자, 먼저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로 이렇게 구 퍼센트의 노동능력 상실률이 인정됐던 사례입니다. 이렇게 해서 빨간색으로 좀 채워서 볼게요. 자, 구 퍼센트의 노동능력 상실이 인정된다고 되어 있는데요. 리스프랑 관절 소실로 이렇게 되어 있죠. 리스프랑 관절 소실로 상당한 노동능력 상실이 예상이 되지만, 좀 줄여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어, 이 해당 맥브라이드 표의 항목이 없다고 판단하고 있다. 실제로 없으니까요. 따라서 신전 오 도, 굴곡 삼십 도 이거는 발목 관절 움직이는 걸 따진 거예요. 즉, 이 영상을 보시면 이 발목 관절 각도가 좀 제한이 있으니까 요걸로 따지겠다는 건데, 어떤 회사들은 리스프랑 관절과 발목 관절은 사실상 관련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정을 하지 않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줬어요, 감정의가. 그래서 이렇게 따져가지고 맥브라이드 항목은 족관절, 이 발목 운동 제한으로 준용해서 삼 일 에이항에 따라서 적용하고 삼 년간 한시장애만 인정한다고 되어 있어요. 구 퍼센트. 그럼 이 삼 일 에이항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음, 이거겠네요. 자, 삼 일 에이항은 백팔십 도 선까지에서 이십 도 내반 안쪽으로 꺾이는 걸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요렇게 했을 때 구 퍼센트. 아까 제가 이 판례에서 구 퍼센트 말씀드렸었죠? 보시면 이렇게 구 퍼센트가 돼 있죠? 그래서 이 구 퍼센트 이 항목을 준용한 겁니다. 근데 삼 년 한시장애 인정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계산이 될까요? 손해액을 계산할 때. 자, 현재 그 일용 근로자 임금이 어, 이백팔십팔만 원입니다. 아, 공사 부분이 삼백이십육만 원이고요. 보험사 평균으로 따지면 이백팔십팔만 원이에요. 그럼 공사 부분으로 해볼게요. 삼백이십육만 원이에요. 이 원에다가 곱하기 구 퍼센트죠. 영 점 영구 퍼센트 곱하기, 어, 삼 년에 대한 그 호프만 계수로 적용하면은 삼십육 개월이니까요. 삼십삼 점 사칠칠칠. 그러면 상실수익액이 장애보상금이 구백팔십사만 사천백십 원입니다. 적죠. 얼마 되지 않죠. 사실은 소송까지 가서 감정비용이 보통 한 백에서 백오십까지 들어가는데 그걸 감안한다면 사실, 어, 신체 감정의 실익은 별로 없었습니다. 리스프랑 관절로 이렇게 인정이 됐던 사례가 있는가 하면 또 좀 잘 나온 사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잘 나온 사례는 요 내용인데, 후유장애 및 노동능력 상실률로 장애율이 나온 결과를 보면 역시 소송 결과입니다. 고관절도 다쳤기 때문에 고관절에 대한 영구장애 인정이 됐고, 족관절 부위 관련해서 리스프랑 관절에 이 차성 관절염이 생겼습니다. 즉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리스프랑 관절은 이 뼈하고 뼈 사이가 오밀조밀하게 붙어있는 데다 보니까 골절 및 탈구가 발생하게 되면 처음에 발 잘 딛지는 못하게 되고 핀을 빼고 나도 발 딛는 게 조금 제한이 생겨요. 또 오래 못 디디다 보면 골 밀도가 떨어지게 되고 관절염이 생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로 수술까지 한 경우에는 육 개월 이상의 기간을 권해요. 왜냐면 대부분 관절염이 생기기 때문에 이걸 지켜보고 진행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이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리스프랑의 이 차성 관절염이 발생을 했고 신체 장애가 예상되기 때문에 맥브라이드 평가표상 족부의 골절 에이 삼 비항으로 칠 퍼센트 노동력 상실률이 영구장애 인정됐습니다. 그럼 에이 삼 비항은 어떤 거냐면 이 항목입니다. 족부의 골절 항목으로 A, 삼, B항 관절 고정술에 준하는 걸로 봤어요. 일단 수술을 했으니까 사실 관절 고정을 한 건 아닌데요. 관절 고정은 뼈와 뼈를 완전히 유합시켜버리는 거거든요. 근데 핀을 넣었다가 뺐지만, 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절염이 있다 보니까 요걸 준용한 겁니다. 칠 퍼센트 영구로. 그럼 아까 신체 감정례는 요 항목을 준용했죠. 각도로 봐가지고. 근데 다른 신체 감정례는 이렇게 칠 퍼센트짜리로 준용하면서 영구장애를 줬습니다. 그러면은 만약 영구장애로 했을 때에는 현재 일용근로자임금인 삼백이십육만 칠천이백이십 원에다가 곱하기 영 점 영칠, 예를 들어 오십 대 중반이시면 육십 세 중반까지 대략 한 개수가 구십 정도 될 거거든요. 그러면 이천오십팔만 원 정도 인정이 됩니다. 이천오십팔만 삼천사백팔십육 원 정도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신체 감정 결과에 따라서 상실 수익액만 놓고 보더라도 아까는 구백만 원 정도 나왔잖아요. 그러면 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천백 정도 차이가 크게 납니다. 그러면은 결국 이 리스프랑 관절이 골절 및 탈구가 돼서 내가 수술을 했다. 그러면 뭐 한시장애 나온다. 보험사는 한시장애 주장하겠죠. 하지만 관절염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는 입장에서는 영구장애를 주장하는 게 타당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은 처음에 골절 및 탈구가 발생했을 때에는 수술을 해놨을 때 처음부터 관절염이 발생하진 않아요. 이제 핀을 풀고, 그러니까 뭐 기부스를 풀고 핀을 빼고 지내다 보면은 관절염이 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현 시점에서 앞으로 관절염이 생긴다 안 생긴다 아무도 장담할 수 없죠. 그렇다 보니까 현 시점에서 좀 빨리 영구장애를 인정한다? 그거는 솔직히 제가 볼 때 적절치 못합니다. 오히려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로 수술까지 했다면 육 개월 이상 지켜보면서 관절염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물론 안 생기면 좋겠지만 안타깝게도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켜본 다음에 만약에 씨티상으로 또는 엑스레이상으로 경도의 관절염이라도 관찰이 된다면 이런 내용을 근거로 해서 영구장애를 주장하고 여기에 맞춰가지고 합의금을 산정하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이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사례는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로 칠 퍼센트 영구장애를 인정받아서 제가 직접 진행했던 사례가 있는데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한번 올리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맨 마지막 영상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를 시킬 겁니다. 제가. 그러면 나중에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에 대한 장애율 보통 칠 퍼센트 또는 구 퍼센트, 항목은 준용하고자 하는 의사의 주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장애 기간도 한시장애, 영구장애와 같이 의사마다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편차가 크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진행하는 전문가의 경험, 노하우가 좀 중요한 그런 대목이죠.
자, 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상담하실, 상담 신청 남기는 방법, 이 컨텐츠 밑에 이렇게 이 화살표 모양 거꾸로 된 게 있습니다. 여기를 눌러주시면 밑으로 이렇게 상담 신청 링크가 뜨고요. 여기를 눌러주시면 상담 신청 메일이 이렇게 폼이 뜹니다. 그래서 저걸, 이거를 작성해서 저한테 그 제출을 눌러주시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일로 들어오니까요. 정보가 유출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뭐 연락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연락을 드리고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포털 검색에서 손해사정사 이윤석을 검색해 주셔도 관련 정보를 찾으실 수 있고요. 급한 용무가 있으시면은 일육육일 육오팔오라고 하는 제 직통 상담전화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제가 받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컨텐츠 리스프랑 관절 골절 및 탈구 후유장해 얼마나 인정되는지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